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추석 명절 허락해 주시어서 추석 연휴 기간을 온 가족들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즐거워하며 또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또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듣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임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559장입니다. 다 함께 559장 찬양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명절을 허락하시고 흩어져 있는 가족이 모일 때에 서로의 마음의 주님 열리게 하시고 화목과 사랑이 넘치는 귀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명절을 외롭게 보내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소외된 사람들에게 위로와 따뜻한 손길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함께 주여 열창한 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명절 기간을 허락하시고 온 가족이 함께 명절을 지키고 흩어져 있는 가족들이 모여서 서로의 마음을 또한 열고 사랑을 나누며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귀한 명절을 허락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명절 기간이 긴 기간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서로 모여 싸우니 주님과 함께하는 또한 온 가족이 함께하는 복되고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 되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 가족을 함께 모여서 은혜를 나누며 말씀을 나눌 때에 아버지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 가족이 그들의 마음이 또한 사랑과 은혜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을 주님 기억하시고 모였사오니 아버지 그 가정들 가운데에 주님의 함께하심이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이 시간에 기도할 것은 아버지 하나님, 소외된 가족들 또한 혼자 명절을 보내고 있는 가족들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주님 이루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찾아가셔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아버지 가장 복된 삶임을 주님을 알게 하시고 이 명절을 통하여서 함께 또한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23절 말씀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가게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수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사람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바울 1차 전도 여행의 첫 지역인 구브로섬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모습을 함께 보았습니다. 거기서는 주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특히 그 섬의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이 바울의 말을 듣고자 할 때에 박수 엘루마라는 거짓 선지자가 이런 방해를 합니다. 그러나 도리어 그는 소경이 되고 말았고 이 일로 인하여서 그 총독 서기오 바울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기독교인이 되었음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와 같이 구브로 섬에서의 전도 사역을 성공적으로 마친 바울이 다시 배를 타고 육지로 올라와서 밤빌리아의 버가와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까지 말씀을 전파했던 그 내용을 여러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선교 여행 중에 첫 번째 본격적인 그런 설교를 여러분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역사를 되짚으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 오셨는지, 그리고 그 약속의 절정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선포를 합니다. 특히 오늘 13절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왔던 이 마가 요한이 밤빌리아 버가에서 바울의 일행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사건을 여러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과 밀접한 관계 속에서 신앙인으로 성장을 하여서 전도여행에 여러분 참여를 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을 받았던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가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와 같이 버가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바람에 한때는 여러분 바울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2차 전도 여행 시에는 이 마가로 인하여서 바울과 바나바의 사이에서 의견 충돌로 인하여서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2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전도 여행을 여러분 떠나게 됩니다.
그가 돌아간 이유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유가 어찌됐든지 마가가 버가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것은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그의 신앙이 아직은 독립된 신앙을 가지지 못했고 어머니와 사도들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고는 있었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충분한 체험이나 감격과 은혜가 부족했던 사람이 아니었는가라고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마가 요한이 돌아간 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버가에서 더 나아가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렀고, 그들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읽자 회당장들이 백성들에게 권할 말이 있거든 하라고 이런 허락을 합니다. 이에 바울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전하기 시작합니다. 앞에서 말씀을 전한 사도들의 내용들을 잠시 살펴보면 사도행전 2장 3장에 나타난 베드로의 설교, 그리고 사도행전 7장에 나타나 있는 스데반의 설교의 내용을 보면 여러분 공통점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것은 모두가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다음에 결론적으로 이 모든 역사의 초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여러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 가운데 애굽에서 약 400년간 종살이를 여러분 하게 됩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드디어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십니다. 18절의 말씀에서와 같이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위를 참으시고 결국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여러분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의 악한 행실은 여러분 계속됩니다. 사라시대는 물론이고 초대 왕국 시대인 사울 왕국 시대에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도 처음에는 성실하게 왕의 업무를 했지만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결정적인 잘못을 저질러 폐위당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다윗을 여러분 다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모세를 거쳐서 다윗에까지 이야기를 하다가 그러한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러서 완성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여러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역사 속에서 백성을 붙들고 인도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광야와 같은 시간을 지나도 그 길 뒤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되돌아보면 내 힘으로 걸어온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들고 이끌어주신 길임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세우시며 약속하셨습니다. 그의 자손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주를 일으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인간의 훌륭한 가르침이 아니라 그들이 직접 보았고 가르침을 들었고 주목하고 손으로 만져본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신 생명 자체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말하면서 23절 말씀에 결론적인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씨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거듭되는 불순종 가운데에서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의 역사는 계속 펼쳐 오시는데, 그러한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시고 약속하셨던 그 역사 가운데에서 메시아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 구원의 역사의 절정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분이 바로 독생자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수백 년의 시간이 흘러도 인간의 불순종과 실패가 있어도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성취되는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율법을 안다고 안심하지 말고 이스라엘 역사를 안다고 자랑하지도 말고 그 역사의 주인공 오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마침표가 되신 예수님을 믿으라고 여러분 말씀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의롭다고 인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약속된 메시아임을 이야기합니다. 다만 너희가 어둠과 무지 가운데 있어서 주님을 알지 못하고 만나지 못했을 뿐이지 그분만의 유일한 약속된 메시아, 구속 고난받은 메시아, 부활하신 메시아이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실까라는 생각으로 흔들렸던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돌아보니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길들이 하나님의 인도의 손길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실패와 눈물의 시간도 결국은 하나님의 성취를 준비하는 과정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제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는 그날을 소망하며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시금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보게 하신 것처럼 인간의 연약함과 불순종이 계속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약속의 성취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약속의 메시아요 우리의 구주이심을 확실히 믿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이나 전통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 자랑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깨닫고 믿음으로 굳게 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교회가 눈앞의 현실과 상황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믿으며 맡겨진 선교적 사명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이 시간에 주여를 청한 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들이 이 시간에 나왔습니다. 우리 영혼들을 주님 위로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통하여.